안녕하세요. 이번엔 조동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조동사 파트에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can, may, must, have to 이런 기본적인 조동사는 나오지 않고 좀 생소한 조동사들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자, 옆에 여기 있는 네모칸 먼저 보며 각각 조동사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죠. 먼저 had better 동사 원형 조동사입니다. Had better는 뭐뭐 하는 게 좋겠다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부정형은 had better not 이라고 쓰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Had better not. 두 번째 조동사 would rather 이라는 조동사입니다. Would rather than으로 주로 같이 쓰이고요. A 하는 게 낫겠다, B 하느니 라는 뜻입니다. A 하는 게 낫겠다, B 하느니. 그래서 뒤에 B 하느니는 들어갈 수도 있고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부정형은 would rather not입니다. 세 번째 used to인데요. Used to는 뜻이 두 개입니다. 뭐뭐 하곤 했다, 뭐뭐 이었다 라는 뜻이고요. Would라는 조동사는 뭐뭐 하곤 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used to와 would가 하곤 했다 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두 개가 같이 쓰일 수 있는데 뭐뭐 이었다 일 때는 used to만 써야 합니다. 그리고 부정형으로는 used not to를 쓰던지 아니면 didn't use to 또는 didn't use to가 쓰일 수 있습니다. 바로 개념에서는 크게 살펴볼 건 없고요. 여기 표에 있는 조동사와 각각의 의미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옆에 예문 한번 해석해 볼까요? 너는 조동사는 본동사랑 같이 네모를 해야 합니다. Cut, 잘라내는 게 낫다. Cut down on snacks. 그래서 스낵은 간식이잖아요. 간식을 잘라내는 거니까 뭘까요? 간식을 줄이는 게 낫다. 그래서 되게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 cut down on snacks 하면은 간식을 덜 먹다 이런 뜻입니다. 간식 먹는 걸 좀 줄이고 어, 줄이는 게 낫겠다. You'd be, you had better는 you'd better 해서 축약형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I would rather walk than take a bus. 나는 걷는 게 낫다. 뭐 하느니? Take a bus, 버스를 타느니. 그래서 would rather는 A와 B가 있잖아요. 여기 A와 B의 품사가 같습니다. 품사가 같아야 돼요. Victoria used to go on a bike ride. 빅토리아는 하곤 했는데요. Go on a bike ride는 어, 자전거 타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곤 했다. 이때는 뭐뭐 하곤 했다니까 would로도 쓸 수 있습니다. There used to be a big tree in this garden. 여기 there 나왔는데 원래 there 비동사 하면 무슨 뜻이죠? 뭐뭐가 있다 이런 뜻이잖아요. Used to be니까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이었다니까 있었다 큰 나무가 이 정원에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이 바로 개념도 선생님이 위에서 표에서 정리를 해줬으니까 굳이 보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조동사 have pp 표현 살펴보시죠. 조동사 뒤에 have 피피가 붙었을 때 뜻이 이제 과거로 회귀해서 뜻이 생기는데요. 옆에 표 보시면서 살펴보시죠. Should have 피피는요. Should는 해야 한다잖아요. 그래서 했어야 했다 라는 뜻이 되고요. Must have 피피는 must에 무슨 뜻이 있죠? 뭐뭐 임에 틀림없다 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must have pp 하면 뭐뭐 이었음에 틀림없다 라는 뜻이 됩니다. 다음 may나 might have 피피는요. May는 뭐뭐 일지도 모른다 하니까 have 피피가 붙어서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라는 뜻이 되고요. Cannot have pp 잠깐 보시면 이 cannot에서 이 cannot의 뜻 중에 할 수 있다, 뭐 할 수 없다 이런 뜻도 있지만 뭐뭐 일리가 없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cannot have pp 하면 뭐뭐 이었을 리가 없다 라는 뜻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could have pp 하면 할 수도 있었다 라는 뜻이 됩니다. 바로 개념 잠깐 보시면 조동사 have 피피는 과거에 대한 추측이나 후회, 유감을 나타내는 표현이 되고요. 중요한 이 번을 봐주시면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 했다잖아요. 그 안에 무슨 뜻이 있어요? 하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가 들어있어요. Shouldn't have 피피는요. 하지 말았어야 했답니다. 그래서 이거는 했던 일에 대한 후회. 그래서 둘 다 후회를 나타낸다. 예문 볼게요. 나는 fell down the steps. 나는 넘어졌어. 요 계단에서. 나는 should be, should have been more careful. 나는 했어야 했어요. 뭘 더 조심했어야 했어요. 요 말 안에는 어떤 뜻이 들어있어요? I'm sorry. 난 유감이야. That I wasn't more careful. 내가 더 조심하지 못해서.
이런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녀의 눈은 빨강색입니다. 붉어요. 그녀는 울었음에 틀림없다. 이 뜻 안에는 어떤 뜻이 들어가 있어요? 확실하다는 거예요. 뭐가? 그녀가 울었다는 것이 확신을 나타냅니다. 나는 찾을 수 없어요. 내 가방을. 나는 남겨놨을지 몰라요. 그것을 택시 안에. 그래서 이때는 가능성이 있어요. 뭐할? 내가 그것을 택시 안에 두고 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어요. 브라이언은 아팠을 리 없어요. 나는 봤거든요. 그가 playing tennis, 테니스 하는 것을. 이건 오형식으로 쓰였고 이렇게 목적어, 목적격, 보어군요. 자, 그래서 이 뜻은 뭐예요? 확실하다는 거예요. 뭐 한 게? 브라이언이 아프지 않았던 게. 그래서 하지 않았던 것에 대한 의심을 뜻할 때 이런 표현을 씁니다.